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성균관대학교입니다. 0번 이현호, 3번 강성욱, 6번 이주민. 자, 이에 맞서는 중앙대학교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번에 이경민, 6번에 유형우, 10번 서지우. 쿼터 시작됐습니다. 자, 성균관대학교의 선공으로 첫 번째 쿼터가 시작이 됩니다. 형제들이 어떤 활약을 펼쳐줄 수 있을지 성균관대학교 이현호 넣어주고요. 골 밑에서 2점 성공합니다.
네.
성균관대학교.
성균관대학교가 이게 박스아웃을 잘하네요.
자, 공격 들어갑니다. 속공 성공하는 성균관대학교입니다. 자, 지금은 걸렸어요. 자, 양팀 분위기 굉장히 빠릅니다. Outnumber 상황이고요. 골 밑에서 만들어줍니다.
네.
신감이 또 신입생의 면모가 아닐까 싶고요. 자, 강현수 던져야죠. 석점 들어갑니다.
네.
강현수.
아, 지금은 오픈 찬스가 났어요.
두 팀 아직 하나의 파울도 불리지 않고 있고요. 강현수 직접 돌파.
어우.
강현수. 4학년 강현수 홈에서 보여줍니다.
자.
네, 선수들이 조금 더 몸을 풀 수 있는 시간도 좀 필요하고요. 석점 던집니다.
네.
정확합니다. 유형우. 자, 아직까지 1쿼터 성균관대학교 석점이 터지지 않습니다. 오호!
오.
And one! 자, 투 깔끔하게 성공시켰습니다. 던집니다. 아하. 그리고 지금은 리바운드가 아니었는데 잘 잡았습니다.
네. 네.
자, outnumber 상황인데요. 패스가 정확하지 않았고요.
아, 이 속공을 못 살렸네요.
네.
네.
아하. 흔들리고 있습니다. 중앙대학교는 속공을 성공시킵니다.
네.
7점 차 중앙대학교가 앞선 채 종료가 됐습니다. 구민규 top으로 빼줍니다. 이현호. 어허, 지금 턴오버가 나왔고요.
네.
빠르게 올라갑니다.
네.
속공 성공하는 중앙대학교의 강현수 선수입니다. 이주민이 다시 들어왔고요. 돌파. 아하, 계속해서 걸리고 있어요.
또 걸리네. 네.
와이드 오픈입니다. 석점 깔끔합니다.
네.
유형우 사이드 쪽 빼줍니다. 직접 던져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오.
자, 성균관대 쪽에서는 득점을 좀 만들어줘야 될 텐데요. 골 밑에서 강성욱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 많아요.
네.
네.
자, 조금 더 차분하게 들어갔으면 좋겠는데요. top에서 석점 깨끗합니다.
네.
김태양. 자, 그리고 또 다른 신입생 이관우 선수죠.
이관호 석점 들어갑니다.
아우! 야.
성균관대학교의 가드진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거
아직 9점의 리드가 있습니다. 고찬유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잡아놓고 골밑 2점.
네.
강성욱, 김태영, 김태영의 직접 돌파, 김태영 올려놓습니다.
네. 지금 올라오네요.
자, 압박을 풀어냈고요. 이경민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석점 이경민. 대학교의 공격으로 경기 재개됩니다. 고찬유 석점 먼 거리인데요.
네. 오! 야,
들어갑니다. 사실 동국대학교와의 경기에서 이 답답했던 외곽 슛이 오늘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구민교 골밑 50대 37. 아하, 지금 턴오버가 나왔고요. 2대2 상황인데요. 리바운드 잡아놓고 득점하는 김태영.
네. 점수차를 조금 좁혔어요. 그런데 중앙대학교가 조금 좀 수비에 대해서 또 얘기 좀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3쿼터 시작됐습니다. 성균관대학교의 선공으로 시작이 됩니다. 충분한 휴식 시간을 갖고 세 번째 쿼터에 돌입이 했습니다. 석점 구민교 들어갑니다.
네.
구민교, 이현호, 다시 구민교인데요. 석점 또 들어갑니다.
좋아요.
구민교 연속 석점포 파고듭니다. 자, 석점
아우, 좋아요.
들어가요.
네.
Shot clock 5초입니다. 4초, 3초, 미드레인지 점퍼 들어가요.
좋았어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석점 차입니다. 다 따라왔습니다. 이경민, 이경민, 이경민 직접 올라갑니다.
네.
미드레인지 리바운드 잡아내고 있습니다.
네. 빨라요.
자, 그리고 속공으로 연결시킬 수 있나요?
네.
연결시킵니다. 굉장히 빠릅니다.
어우.
자, 지금 경기가 어느 정도냐면 멘트를 할 겨를이 없어요.
네.
Outnumber 상황입니다. 슈팅 찬스 2점.
네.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리바운드 중앙대학교 쪽에서 따냈습니다. 김두진이 다시 한번 빠르게 김두진 득점 인정 반칙.
네. 야.
고찬유 석점
어!
석점포. 자, 페인트 한번 주고, 자, 리바운드 잡아냈는데요. 아하, 여기서 턴오버가 발생돼요. 와이드 오픈 들어갑니다.
아하!
서지우 다시 한번 골밑 안 들어가요.
네. 아, 두 개가 안 들어갔어요. 네.
자, 이어갔으면 좋겠는데요. 득점 인정 반칙
들어갔어요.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잡아줍니다. 아, 지금 서지우 선수가 공격 리바운드는 잘 잡는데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아요.
아, 서지호 선수. 예. 그렇죠. 리바운드 잘 잡는데, 예.
네.
석점 들어갑니다.
자, 오늘 잘 들어가네요.
공격을 할 것 같고요. 석점 올라갑니다. 리바운드, 리바운드 성대가 잡았어요.
아,
아웃. 이 멋진 one hand 덩크가 득점으로 기록되지 않습니다.
네, 늦었어요. 네, 어느 팀이 지금 집중하느냐, 득점을 하느냐, 그리고 한 가지 실수가 많아지면 안 됩니다.
네. 자, 4쿼터가 시작됐습니다. 중앙대학교의 공격으로 시작이 됐고요.
어우,
4쿼터의 포문을 이경민이 열어줍니다.
야, 이경민 선수 좋은데요.
오픈 석점 합니다.
네. 아우, 야,
강현수입니다. 자, 서지우 이번에는 리바운드를 잡지 못했습니다.
아, 들어왔어요. 다른 선수도 리바운드를 들어야 되는데 서주 혼자밖에 없네요.
네, 그리고 직접 돌파해서 구민규가 득점을 만들어줬습니다.
네.
강성욱이 비었습니다. 페인트 주고 바운드 패스 들어가요.
네, 좋았어요.
이주민의 득점.
그 움직임을 가져가야 돼요.
네.
네.
자, 2점 슛 들어가지 않았고요.
어우, 네.
리바운드 잡아냈습니다. 백코트 빠른데요.
네.
석점 들어갑니다.
아우, 좋았어요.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중앙대학교 쪽에서 잡았습니다.
네.
속공 강현수, 강현수!
네. 어우, 빨라요.
다시 한번 강성욱.
수비를 풀코트로 붙어야 돼요. 성균관대학교는요.
네. 자, shot clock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and one입니다.
아우! 아, 개인기 좋아요.
자, 강성욱 선수 본인의,
네.
자, 고찬유 직접 돌파해봅니다. 고찬유 올라가요. 리바운드 잡아놓고 이번엔 서주가 성공시킵니다.
네. 야, 양.
자, 여기서 스틸 나오지 않고요. 석점! 이건 쐐기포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아우, 크네요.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았지만 리바운드 잡아내면서 중앙대학교가 이제 승리를 만끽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서지우 선수가 리바운드 잘 잡아줬어.
경기 종료됐습니다. 중앙대학교가 플레이오프 8강의 복수를 성공합니다.